자, 로블록스 킹의 로블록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로블록스에 있는 게임을 공략하는 로블킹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게임은 프레디 타워 디펜스. 그리고 저는 일 편에 이어 뉴비가이드 이 편을 찍을 겁니다. 일단 유닛이 중요한데, 일단 가성비 유닛 보니와 여기 나이트메어 벌룬보이, 얘네가 가성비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초방은 요 그램록 프레디나 그냥 프레디의 컵케이크를 가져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하드 케이블 이걸로 돈을 벌어서 유닛을 빨리 설치할 수 있고, 이 팬텀 프레디는 무한모드 레벨 쓰리를 백 웨이브까지 클리어하면 주는 애이며, 얘가 가성비가 좀 많이 좋습니다. 보니의 상위 호환 느낌이죠. 그리고 이 팬텀 시커와 맹글, 얘네도 나쁘진 않습니다. 얘네 둘 다 뽑기로 얻을 수 있으면 이 팬텀 프레디는 그냥 보니 쓰는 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소울이 백 개가 있단, 그럼 거래 수업에 가서 이춘이를 사시면 엄청난 가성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 소울로 올라오는 이 엔터를 사시면 데미지 버프까지 하실 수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다. 그리고 소울이 한 천 정도 모였다. 이걸 사시면 또 오, 가성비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챕터별 마지막 맵을 알려드릴 건데, 어디에 뭘 깔아야 가성비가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뿅! 자, 게임에 들어갔고 챕터 투부터 챕터 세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챕터 투 나이트 식스. 전 요 나이 챕터 투 나이트 쓰리는 이렇게 뺑뺑이를 도는 형식이어서 여기와 여기 모두 초방캐가 공격할 수 있게 범위를 걸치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하면 범위가 넓은 애들은 여기나 여기까지 붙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가 높은 곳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이 엔도, 얘가 공격력 버프캐인데 no buff 기준 천오백 댐. 하지만 이, 이 엔도의 버프를 받은 놈들은 이천오백이 상승한 거죠. 그리고 메인 딜러인 이런 애들은 데미지 버프를 더욱 받으면 좋은데, 버프를 받았을 때 육만, 없을 때 사만 이천.
버프를 받으면 거의 이만 삼천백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만레벨 찍으면 십삼만이죠. 버프가 없을 때는 팔만 사천. 엄청난 데미지죠. 이만쯤만 돼도 겁나 센 건데 십삼만. 웬만한 스토리 보스는 다 한방 끝납니다. 그리고 이, 이 전체 광역캐 얘한테도 붙여준다면 데미지는 더욱 상승하죠. 이렇게 데미지가 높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사거리와 아, 쿨감 버프캐까지 끼면 완전체죠. 이렇게. 그리고 스플래시로 공격하거나 스턴을 거는 캐는 보통 데미지가 높은데 쿨다운이 긴 경우가 있는데 데미지 버프를 받으면 쿨다운은 음 느리겠지만 데미지가 세서 한방 한방이 센 유닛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에너는 스플래시로 스턴을 넣는 녀석인데 버프를 받으면 이만 오천, 이 초에 이만 오천입니다. 포탑 위에서 이, 이 초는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디피에스는 데미지 반토막 내야 되지만 그래도 이 초는 여기서 빠른 겁니다. 후방캐도 일 점 오 초나 일 초인 경우도 많습니다. 어쨌든 쿨다운은 삼 초부터 신경 쓰면 되시고, 이렇게 해서 어, 보스가 곧 나올 겁니다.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자, 그리고 맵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랑 여기에 범위가 걸치게 유닛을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올라간 이후 다른 맵, 나이트 식스 말고 다른 맵에서도 어려 다른 맵, 그러니까 나이트 쓰리나 나이트 포 등도 어려움을 겪, 그 공략을 알고 싶다면 좀 댓글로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챕터 투 나이트 쓰리 클리어. 자, 그럼 이제 식스, 쓰리인데 여기가 아, 좀, 좀 벽, 벽을 느끼신 분들이 많은데 일단 나이트 식스 갑시다. 다른 거는 다른 영상에서 공략을 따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면 소방캐는 여기.
세 마리 설치하시면 되고요. 일단 최대한 설치할 수 있는 대로 설치하고 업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들은 여기 저기 위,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데 보스는 여기로 나오니 여기 범위가 걸치게 설치를 하시면 보스를 입구 컷내실 수도 있죠.
Just like the street lights
그리고 공격캐는 일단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전체 광역캐를 설치하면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사기입니다. 업그레이드 하고 일단 소방캐는 지우고 이 데미지 버프캐 깔아줍니다. 자, 여기 이걸 깔아줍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범위가 넓은 유닛은 저, 저기에 설치해도 여기 위에까지 범위가 닿기 때문에 아주 개꿀입니다. 여기 이거까지 딱. 그리고 나중에 제가 끼고 있는 유닛들을 얻는 법을 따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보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보스는 꼭 여기서 나와서 여기나 여기로 갈 동안 충분히 유닛을 삭제했다가 깔았다면 충분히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나이트 포로 가시죠. 자, 나이트 포인데 여기서 도 어려운 분들이 있을 텐데 일단 시작하면 이만 원의 무기에 예, 일단 센 유닛을 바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소방캐는 음, 일단 센 걸 설치한 다음에 뭐 다른 따로 뭐 서포터가 서폿이 필요하면 여기에 이제 서포터 캐릭터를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업글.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그리고 여기랑 여기에 유닛을 설치하시면 되는데 일단 최대한 효율적으로 설치해야 아, 유닛이 안 좋아도 깰 확률이 높아집니다.
깡! 깡! 네, 이렇게 하고 일단 메인 딜러 여기하고 버프캐 여긴, 그리고 다른 거 서포터 캐릭터들은 여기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딜러 캐릭터도 괜찮고요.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이렇게 편함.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그래서 저는 이걸 따로 깔겠습니다.
know how.
정말 이거 돈이 됐나?
I see danger
돈이 됐네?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이제 보스는 나오자마자 죽을 겁니다. 꼭 하시죠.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지금 초보자분들이 초방캐가 좀 약해서 초방을 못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딜러가 이제 비용이 비싸다. 그럼 여기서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바로 초반에 딜러를 깔 수 있으니까요. 저도 처음엔 초방캐가 약해서 여기서 좀 고생했었는데 초방 방캐를 좀 센 거, 가성비도 좋고 센 걸 하시면 음, 쉽게 깰 수 있으며, 여기서는 제가 어, 전에 말했던 백소 꿀팀으로 살 수 있는 이 층을 쓰시면 바로 여기 깔아가지고 할 수 있고, 여기, 여기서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쪽에 집중해서 깔게 되면 이렇게 클리어. 나이 챕터 오로 가죠. 자, 챕터 오는 이게 처음에 유닛, 이게 적들이 빠른 몹이 나와서 좀, 좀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지금 저도 포함이고요. 일단 처음에 여기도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처음에 딜러 설치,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버프캐 말고 다른 서포터캐 깔아준 다음에 버프캐 설치 완료. 그리고 이렇게 쭉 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속도가 빨라야 합니다. 속-, 빠르게 유닛을 설치하지 않으면 그냥 망해버리거든요.
그리고 보스가 어디서 나오더라? 보스가 여기였나? 여기에서 나올 겁니다. 하, 여기 하도 안에서 까먹었어요. 일단 이렇게 유닛을 깔고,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일단 여기 중앙에 몰아서 깔면 여, 몹들이 나오는 데는 거의 다 아, 이제 범위가 작기 때문에 입구 컷은 안 돼도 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범위가 닿아도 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맵이 좁아가지고 범위가 아, 약간 좁아도 어, 여기까지만 닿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공격을 할 수 있으면 여기랑 여기는 다 막힙니다. 그리고 여기 보스 컷. 자, 나이트 식스로 가죠. 자, 나이트 챕터 식스로 왔습니다. 챕터 식스도 제가 아, 잘 안 해서 보스가 나오는 위치는 잘 모르지만 처음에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딜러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여기는 몹들이 처음부터 좀 빠른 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버프캐 그리고 전 광역캐 깔아줍니다. 여기는 보스가 여기인 걸로 압니다. 여기 아니면 저기죠. 일단 여기에 깔아야 이, 이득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닿아도 여, 여기로 오는 적들은 죄다 공격할 수 있고 여기도 닿아야 합니다. 근데 범 일단 유닛을 여, 많이 깔면 범위가 늘어나겠죠? 그런 겁니다. 일단 이렇게 깔아줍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 이제 꽤 빨리 지나죠? 어, 챕터 파이브부터 굉장히 빨랐는데, 예, 시원합니다. 아, 그리고 이걸 보면 여기 누르면 이렇게 유닛의 범위를 볼 수 있고 업그레이드도 또 저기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합니다. 자, 이렇게 보스 컷. 나이 챕터 세븐으로 가죠. 자, 챕터 세븐 나이트 식스는 아, 맵이 좀, 좀 넓은 데다가 이게 막아야 하는 곳이 많아가지고 좀, 좀 어려울 겁니다. 저는 예외고요.
자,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초반캐, 그 다음에 여기에 초반캐, 이렇게 하면 다 막힐 겁니다. 처음부터 체력이 삼만짜리가 나오다 보니 좀 어려울 겁니다. 일단 돈이 모이면 바로 이렇게 딜러를 설치합니다. 아니면 뚫려요. 그러면 딜러 옆에다가 버프캐 설치, 만렙 찍어줍니다. 그 다음엔 여기에 광역 어, 공격해 한 마리 깔아준 다음에 네, 여기에도 이렇게 깔아줍니다. 많이 깔아야 돼요. 저기는 막혀도 여기가 뚫리면 말짱 도루묵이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줍니다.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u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아, 버프키 까는 거 잊지 말고요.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자, 이러고 보스가 나오는 걸 잡으면 게임 clear. 쉽죠? 약간 근데 약간 여기 있는 딜러가 약간 불안정하다. 그럼 여기 있는 거 하나 떼서 여기 가져와서 써도 됩니다. 저기는 어차피 유닛이 많아가지고 다 막을 거거든요. 아마도요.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오, 여기서 나올 수도 있네요. 재밌다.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어이구야? 뚫리네, 저기가.
Just like the sunrise.
와, 놀이터다. 와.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어쨌든 보스가 나왔지. 보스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잡아야죠. 보스 어딨어? 어? 어라? 오, 오? 어쨌든 이렇게 하면 보스 클리, 보스 처치, 챕터 세븐 clear. 자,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도 하시면 더 좋고요. 그럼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음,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다음 영상에 찾아오겠습니다. 끝! 로블록스 킹의 로블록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